안녕하세요. 9월 7일 수요일입니다. 태풍의 피해는 없으시겠죠? 추석이 또 내일 모레로 연휴가 성큼 다가왔습니다. 아마 오늘도 굉장히 분주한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이제 여러 가지 준비할 것들이 많다 보니까 그럴 것이고요. 저도 오늘 오후쯤에는 아버지가 잠들어 계신 서산 희망공원에 다녀올 생각입니다. 20년이 넘었는데도 아버지가 영면에 들어가신 지 20년이 넘었는데도 지금도 아버지를 생각하면 가슴이 뭉클하고 또 아버지가 잠들어 계신 희망공원에 가면 마음이 울적해지는 것이 참 어쩔 수 없는 그러한 현상인 것 같습니다. 아마 모든 자식들의 마음이 다 똑같으리라고 봅니다. 제가 <clears throat> 추석 9일까지는 큐티를 하고요. 9일까지는 큐티를 하고 10, 11, 12, 그러니까 토요일, 주일날은 안 하니까 토요일하고 월요일은 큐티를 쉬겠습니다. 그리고 13일부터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9일부터, 아니 10일부터 10, 11, 12, 3일 동안은 방학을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9절에서부터 23절까지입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거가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무엇? 네가 엘리야냐? 가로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가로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아멘. 아마도 이 당시에 세례 요한이 활동하던 이 당시에 유대인들이 궁금했던 것이 세례 요한을 향해서 네가 누구냐 하는 문제예요. 네가 누구냐? 그래서 그 질문을 하는 거예요. 네가 누구냐? 그래서 그것에 대한 요한의 대답이 쭉 나오는 겁니다. 엘리야냐 하니까 아니다. 그럼 선지자냐 하니까 아니다. 나는 엘리야도 아니고 선지자도 아니다. 그러면 네가 누구냐라는 거예요. 대답을 해보라는 거예요. 너는 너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느냐? 너는 너 자신을 누구라고 설명하느냐? 누구라고 사람들에게 소개하느냐? 너는 도대체 누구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는 그게 제일 궁금했던 거죠. 네가 누구냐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요한이 이제 물론 대답을 하지만 그거를 알았다고 해서 유대인들의 생각이 바뀌느냐, 바리새인들의 생각이 바뀌느냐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그거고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은 여전히 그대로 사수하고 있으려고 했던 것이 유대인들이고 바리새인들이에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은 어떤 전통적 사고에 매몰되어 있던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은 절대로 자기들의 의식과 사고를 바꾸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웬만한 사람들은 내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하다가도 내 생각이 틀린 것이 드러나고 상대방이 말하는 것이 옳다고 여겨지면 그것에 대해서 시인을 하고 인정을 하는 거죠. 이게 보편적인 사람들의 사고방식이죠. 그런데 극구 그것을 부정하고 잘못된 지식인데도 불구하고 자기께 옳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유대인들이었고 바리새인들이었어요. 저는 우리나라의 어떤 사람들도 보면은 좌파 진영의 사람들이 이런 현상이, 이런 상황이 좀 두드러진다라고 봐요. 자기네들의 생각이 틀린 것이 증명이 되는데도 수정하려고 하지 않고 끝까지 고수하는 거예요. 저는 문재인 정부에서 민정수석을 했던, 청와대 민정수석을 했던 조국이라는 사람과 <clears throat> 이재명이라는 사람과 누구였어요? 무슨 김미향이라는 사람과 또 그 이외에 여러 국회의원들, 좌파 성향이 두드러진 운동권 주사파 성향에 가까운 이러한 사람들의 발언과 주장들을 보면 무조건 처음에는 오리발이에요. 그러다가 뭔가 증거가 나오면 아니 그건 이래서 이랬다 이래서 이랬다 해명을 하는데 그것도 사람들이 납득할 수 있는 해명이 아니라 빠져나가기 위한 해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좀 위선적이다. 그리고 보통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의식이나 사고가 아니라 독특하다. 어떻게 하든지 거짓말을 해서라도 그 상황을 모면하려고 하고 빠져나가려고 하지, 자기네들의 잘못을 시인하거나 인정하지 않고 또 자기를 고치려고 하지 않고 오히려 그러한 주장을 하는 사람들을 잘못됐다고 홀라당 뒤집어 씌우는 그러한 성향을 가지고 있지 않았나, 있지 않은가 하는 그러한 의심이 많이 들어요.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그동안에 있었던 일들을 쭉 지켜보면서 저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생각이에요. 이것이 맞는지 틀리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제가 최대한 공정한 입장에서 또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어떠한 국가의 정체성을 제가 분명히 가지고 있는 입장에서 그 사람들을 바라볼 때, 아, 저 사람들은 굉장히 이념적으로 치우쳐 있고 국가관도 삐뚤어져 있고 개인의 어떠한 사고가 굉장히 치우쳐 있는 편향적인 사람들이구나. 보편적이지 못하다. 뭔가 드러나면, 자기네들의 실수와 잘못이 드러나면 사과를 한다든가 인정을 한다든가 시인을 한다든가 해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니에요? 근데 절대 그거는 안 하고 이유가 많고 다른 사람한테 오히려 또 상황을 뒤집어 씌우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저 나름대로 내린 결론이거든요. 그러한 부류의 사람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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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할 것 없이 아무튼 그러한 계파들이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좀 뭔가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러한 부류의 사람들은 거짓말도 잘하고 참 뻔뻔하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또 한마디 던져놓고 뒤로 빠지고 다른 사람들이 나서서 또 그것에 대해서 대신 말하도록 하는 이러한 기술도 있습니다. 나쁜 기술이지만.
자기가 자기 문제에 대해서 선은 이렇고 후는 이렇고 그거에 대해서 스스로의 자기의 문제를 스스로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몇 마디 툭 던져놓고 다른 사람이 나서서 그거에 대해서 막 또 선동하게 만들어 놓는 이런 아주 나쁜 버릇을 가지고 있더라는 것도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이번에 이재명이 같은 경우도 그렇잖아요. 검찰에 송치가 돼서 조사받으러 출석하라고 출석 통지서를 보냈으면 정상적이라면 어떻게 반응해야 돼요? 아, 나는 뭐 별로 이렇게 잘못한 게 없는데 검찰에서 조사받으러 오라고 하니 나는 가서 진실을 밝히겠다든가, 모든 것을 검찰에 가서 소상히 다 밝히겠다든가 이렇게 나오는 게 일반적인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마치 무슨 정치 보복을 하느니 어쩌니 하는 것을 볼 때 참, 야, 저건 이재명 같은 사람은 아주 드문 사람이에요. 형수한테 욕하는 걸 말할 것도 없고 형하고 싸우고 했던, 그리고 형을 정신병원에 집어넣는 이러한 과정들, 그래서 제기되었던 여러 가지 의혹들을 볼 때, 야, 저 사람은 참 일반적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정신세계와는 다른 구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구나. 어쩌면 그렇게 천연덕스럽게 거짓말도 잘하고 그 순간을 모면하려고 하는 이 기술이 탁월해요. 아주 어려서부터 그게 몸에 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사실을 얘기하면 그 사실을 받아들이고 그 사실을 인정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전혀 일반 사람들이 상상하지 못했던 방법을 동원해서 이상하게 끌고 가는 반응을 보이는 사람이더라는 거예요. 여기 유대인들이 그랬습니다. 내가 누구냐 요한한테 물어보는데 요한이 누군 것을 알고 요한의 하는 말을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요한의 고백을 듣고 요한의 말에 동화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누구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요한의 말을 듣고 요한을 어떻게 해코지 시킬 것인가, 이러한 궁리를 하는 사람들이었던 거죠. 그래서 너는 내게 대하여 누구라? 너는 뭐 자기는 엘리야도 아니고 선지자도 아니라고 하니까 그럼 너는 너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느냐 이렇게 물었을 때 요한의 대답이 기가 막혔던 겁니다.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게 기가 막힌 대답입니다.
나는 선지자도 아니고 나는 엘리야도 아니고 나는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다. 이것이 요한의 본질입니다. 나는 내 뒤에 오실 예수님을 설명하고 소개하는 소리에 불과하다. 나는 선지자가 아니다. 나는 소리다. 나는 엘리야가 아니다. 나는 소리다. 나는 예수가 아니다. 나는 소리에 불과하다. 이것이 요한이 자기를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